안녕하세요. 하우스갤러리 장진호 팀장입니다. 오늘은 아파트와 단독주택만의 장점만을 모은 힐스테이트 양주 옥정 파티오포레입니다. 이곳은 블록형 단독주택으로 여러 주택이 모여 큰 단지 형태를 이루고 프라이빗한 생활을 할 수 있는 단독주택만의 특화 설계에 아파트의 편리한 시스템이 결합된 새로운 주거인데요. 총 팔백구 세대로 여섯 개 단지의 지상 일 층부터 지상 사 층 구조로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로만 설계되어 있습니다. 곧 보여드릴 팔십사 씨 삼 타입의 경우 침실 세 개, 욕실 세 개와 세대 정원, 그리고 중정, 루프탑 테라스 공간이 위치해 있고, 선택 옵션 중 히노키 욕조와 사우나, 그리고 반려동물을 케어할 수 있는 펫 그루밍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 정원과 옥상 루프탑 테라스 공간에서 캠핑 감성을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 오늘의 힐스테이트 양주 옥정 파티오포레 주변 입지 살펴보고 유니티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옥정지구 중심에 들어서는 만큼 입지도 탁월합니다. 단지는 독바위공원과 선돌공원, 생태숲공원, 호수공원까지 네 개의 공원으로 둘러싸인 공세권 입지로 주거 환경이 쾌적하며 도보거리에는 옥정초등학교, 옥정중학교, 옥정고등학교가 위치해 교육 여건도 우수합니다. 그리고 롯데마트, 이마트 등 쇼핑시설을 비롯해 다양한 편의시설이 위치한 중심 상업지구도 가까워 생활 편의가 매우 높습니다. 또한 세종 포천이나 삼보국도 우회도를 통해 서울까지 삼십 분대로 접근이 가능하고, 단지 인근의 지하철 칠 호선 연장선인 옥정중앙역도 이천이십팔 년 개통이라 강남 접근성도 대폭 개선이 됩니다. 자, 이렇게 간략적인 주변 입지 살펴보았고요. 바로 이어서 팔십사 씨 삼 타입 유니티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자, 힐스테이트 양주 옥정 파티오포레 팔십사 씨 삼 타입 유니티 영상 확인할 텐데요. 보시면은 먼저 주차장부터 보입니다. 주차 한 대, 두 대, 주차 이백 퍼센트 가능하시고요. 이 공간에서 특징은 요새 전기차 많이 뽑으시잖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다급형 콘센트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걸로 인해서 전기차 충전하는데 어려움 없을 듯 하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 이제 현관 위치해 있고, 그 다음에 바로 전실입니다. 지금 전실 공간 보시면은 이쪽 편으로 해서 세 칸의 신발 수납장 위치해 있고, 앞으로 해서는 잔디마당, 우측으로 해서는 이제 내부하고 연결이 되는데, 자, 요 공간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강아지 목욕시설로 이렇게 갖춰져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유상 옵션인데 요새 강아지들 많이 키우시잖아요. 이렇게 이제 꾸며 놓으시면 좋을 듯 하고, 반대편으로 해서는 이렇게 수납 공간 위치이기 때문에 강아지 용품 요 공간에다가 수납해 놓으시면 참 좋을 듯 하고요. 자, 이제 바로 요 공간이 이제 잔디마당인데 보시면은 공간도 꽤 여유 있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요새 캠핑들 많이 가시는데 굳이 캠핑을 멀리 안 가시고 우리 집 앞마당에서 캠핑을 즐기기도 매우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해당 타입은 네 개 층을 사용하는 유니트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내부 한번 살펴볼 텐데, 중문 옆쪽으로 해서는 이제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 내부와 공간 분리시킬 수 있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 편으로 해서는 이제 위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반대편으로 해서는 유상 옵션인데 히노키 욕조, 히노키 사우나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선택사항이니까 하셔도 좋고 안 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선택형으로 이렇게 지금 선택을 할 수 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듯 하고요. 정면으로 해서는 이제 게스트 욕실인데요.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세면대 양변기 위치해 있고요. 반대편으로 해서는 이제 팬트리 공간, 알파룸 공간입니다. 이 공간 굉장히 활용도가 많을 것으로 보이고, 위로에서는 환기 가능한 환기창 나와져 있고요. 자, 이제 한번 위로 올라가서 한번 확인해 볼 텐데, 해당 유니트는 네 개 층을 사용을 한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정면으로 해서는 이제 안방, 그리고 뒤로 해서는 주방, 거실이 위치해 있고 중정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안방 공간 먼저 보실 텐데 지금 양문형 여닫이 중문으로 지금 공간 분리를 시켜놨고, 안방 공간 보시면은 사이즈는 꽤 여유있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이 공간 마스터룸답게 보시면은 큰 창도 잘 나와져 있고 픽스 창으로 해서 중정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요것도 참 잘 해놓은 것 같고요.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 가능하고요. 옆쪽으로 해서는 이제 드레스룸 세면대인데 보시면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면대도 위치해 있고요. 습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은 욕조와 양변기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 공간은 이제 드레스룸 공간인데 보시면은 맞춤형 장도 잘 짜여져 있고 환기 가능한 환기창 나와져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도 결코 작지가 않기 때문에 한 철 정도의 옷은 충분히 보관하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이쪽 공간으로 해서 이제 세탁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타워형으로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듯 하고, 시스템 선반장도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다가 세탁 물품 보관해서 사용해 놓으시면 좋을 듯 하고요. 이제 바로 주방, 거실인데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그렇게 넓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그래도 보시면은 삼, 사인 가구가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거실과 주방을 갖춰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주방은 보시면 기본 기역자 구성을 잘 갖춰져 있고, 지금 아일랜드 식탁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사 인 식탁까지 충분히 놔둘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수납장은 상하부장, 빼곡한 수납장으로 인해서 주방 물품 보관하시기에는 큰 어려움 없을 듯 하고, 냉장고 자리 두 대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 이쪽으로 해서는 와이드로 해서 대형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 싱크볼도 사각 스타일의 대형 사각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거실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좌측으로 해서는 중정으로 연결되는 구간, 오른편으로 해서는 이제 메인 창인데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다 보니 답답함 크게 못 느끼실 것 같고요. 천장 보시면은 층고가 워낙 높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 공간 답답함 크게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거실, 주방, 대면형 구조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듯 하고, 중정하고도 연결되는 공간인데 이 공간도 보시면은 굉장히 활용도가 많습니다. 정면으로 해서 이제 픽스창인데 안방 공간에서도 바라볼 수가 있고, 이 공간 활용도에 맞춰서 활용해 놓으시면 좋을 듯 하고요. 유상 옵션으로 해서는 합성 데크로 해서 나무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기본형은 이제 타일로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이 점 참고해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벽면으로 해서는 홈 아이오티 비디오 월 패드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제 삼 층 공간으로 이동할 텐데 삼 층은 이제 자녀방 두 개, 메인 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보시면은 어, 작지 않네? 사이즈 나쁘지 않다 라고 많이 느끼실 겁니다. 보시면은 대형 창호도 설치되어 있고 픽스 창호로 해서 또 개방감 더 극대화 시켰고요. 저 안쪽으로 해서도 짜투리 공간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활용 가능한 공간이 굉장히 많구나 라고 많이 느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좋은 점이 이렇게 지금 외부 베란다도 위치해 있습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이 공간도 굉장히 활용도도 많을 것으로 보이고, 화분, 화초 좋아한다 하시면은 예쁘게 꾸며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네, 이 복도 이 중간 부분에 메인 욕실이 위치해 있는데 보시면은 기본적인 구성 잘 갖춰져 있습니다. 양변기, 세면대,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부스 공간 잘 위치해 있고요. 다음은 이제 세 번째 방 한번 살펴볼 텐데 이 방도 보시면 사이즈는 꽤 여유가 많습니다. 성인이 사용하셔도 큰 무리가 없을 하고 창도 지금 대형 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다 보니 답답함 크게 못 느끼실 것 같고요. 이중창이어서 단열, 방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이 방의 또 특징은 저 앞으로 해서 붙박이장이 아닌 자그마한 드레스룸 공간이 위치해 있습니다. 맞춤형 장도 잘 짜여져 있고 우리 어린 자녀분들 한철 정도의 옷은 충분히 보관하실 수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 위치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이제 마지막 층 다락층인데 보시면은 이렇게 계단도 선택형으로 세 가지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시정지해서 봐주시면 좋을 듯 하고요. 자, 이제 다락 공간인데요. 보시면은 어, 층고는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그래도 나름 쓰임새 있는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공간 어린 자녀분들 계시면은 놀이방으로 사용해 놓으시면 좋을 듯 하고, 아니면 운동을 좋아한다 하시면은 홈트레이닝 공간으로 사용해 놓으시면 좋을 듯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다락에서 이게 전부냐? 아닙니다. 제가 이 공간에서도 또 멋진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 보시면은 이렇게 옥상 공간에도 루프탑 테라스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 공간도 굉장히 여유가 많기 때문에 이 공간 어린 자녀분들 물놀이장을 만들어 놓으셔도 좋고 활용도에 맞춰서 활용해 놓으시면 정말 좋을 텐데, 이 공간도 일 층 잔디마당처럼 굉장히 활용할 수 있는 공-, 부분이 많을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이렇게 힐스테이트 양주 옥정 파티오포레 팔십사 씨 삼 타입 유니트 영상 확인해 봤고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